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이제 가을 산행, 등산의 계절이 시작됐는, 추석도 쉽고 등산의 계절이 시작됐는데, 아직 뭐 단풍 산행은 아니지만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산에 가면 계절마다 환경이 싹 바뀌어가는 게 이 아름다움 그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게 등산의 묘미입니다. 그 묘미를 즐기기 위해서는 안전하게 내 몸을 관리를 잘한 상태로 안전하게 다녀와서 귀가하는 것, 그까지가 최고의 안전산행의 길잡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장비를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기본적인 등산화를 신어야 된다. 운동화 신고, 좀 심한 분들은 슬리퍼 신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맨발로 다니는 사람도 있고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등산을 할 때는 등산화를 신고 다녀야 미끄럼 방지가 잘 되고 접지가 잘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등산화 구매할 때 뭘 살 건지 아무거나 막 사서 신고 다니는 것보다는 그래도 산악 동호인들이 검증해 주는 제품을 사는 게 맞겠죠. 그 제품 중에 하나 캠프라인 산티아고입니다. 산티아고는 좀 가볍고 메쉬 천이 많이 들어가 있고 고어텍스는 되는 그런 등산화로 나온 제품입니다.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기준에 오백팔십 그램이 나가니까 마나슬루가 팔백오 그램이고 오백팔십이면 차이가 많이 나죠. 등산화로 나오는 건 어쨌거나 운동화보다는 무겁다. 바닥 자체가 단단하고 갑피 자체도 무게가 좀 두껍게 나오기 때문에 무게가 있을 수밖에 없다. 산티아고는 위에 끼 브라운 색깔이고 밑에 끼 그레이 색깔입니다. 브라운 그레이로 이렇게 나오는데, 등산화는 브라운이든 그레이든 상관없이 등산화 두 짝과 여불끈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하는 게 캠프라인에 나온 등산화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여불끈 두 개가 들어있고 등산화도 두 짝이 들어있습니다. 그레이도 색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와 함께 오늘 할 수 있는 거는 이 까미노 스포트 깔창, 깔창 중에 좀 감성이 좋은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랑 뭐 등산화 케이스, 등산 양말 이런 식으로 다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산티아고 브라운 색상이고, 판매는 특별하게 더 많이 나가는 게 없고 비슷하게 나갑니다. 요 등산화가 이제 좀 무게감이 줄고 누구나 쉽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모델로 나왔기 때문에 판매량은 많이 나오는 그런 제품이고, 발볼은 조금 넓게 나온다. 마나슬루, 산티아고 요 종류는 조금 넓게 나온다 하는 거고, 요렇게 그레이와 뺑 돌아가면서 브라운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보시면은 중등산화보단 조금 낮게 나오는 제품이죠. 일반 생활화로 신기는 조금 버겁고 등산화로 신때 트레킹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물론 뭐 눈 오고 이럴 때는 이 생활화로도 신어도 상관이 없겠죠. 이 겨울에 뭐 눈이 오고 이럴 때는. 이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를 보면은 외피부터 이렇게 살펴보면 여기에 고어텍스 필름이 붙었다고 이렇게 택이 딱 붙어 있죠. name tag도 붙어 있고 옆에도 붙어 있습니다. 방수 누벅에 방수 스플릿로 되어 있습니다. 방수 누벅에 스플릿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스플릿라고 하고, 각진 부분을 쭉 나오는 방수 누벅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수 누벅에 방수 스플릿의 메쉬, 스플릿와 여기 메쉬입니다. toe cap 부분은 등산화 나오는 거는 무조건 이렇게 발로 찼을 때 발가락이 다치지 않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와, 뒷부분도 뒤틀림을 방지하고 모양 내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감싸놨다 하는 거, 까맣게 이렇게 이쁘게 감싸놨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틈도 이 별거 아닌 것지만 뒤틀림을 그래도 방지를 해주고 하기 때문에 여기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다 하는 거고, 그 다음 내피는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으며 메쉬가 형성되어 있다. 요런 부분에는 메쉬가 형성이 안 돼 있으면은 등산화를 착용했을 때 살에 닿는 부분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메쉬 천을 이어서 마감을 해놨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밑창에 내려간 중창 부분은 피유 midsole을 접목해 놨다. 피유 midsole로 마감해 놨다 하는 거랑, 피유 midsole이 하는 역할은 무게감을 줄여주는 것, 완충작용을 한다 하는 겁니다. 이 발을 밟았을 때 조금 이 스펀지 역할을 해서 눌렸다 막 살아나 눌려서 내 신체의 몸의 무게를 조금 잡아준다 하는 거죠. 이게 깔창에서 한번 해주고 이 부분이 한번 더 하는데 요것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바닥은 릿지엣지 고무창이죠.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릿지엣지 고무창을 사용했다. 릿지엣지 고무창은 한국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이 잘 맞는다. 바위에 쩍쩍 붙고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그 특징으로 산악 동호인들 입소문에 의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태그로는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고, 여기에 있는 고어텍스가 여기 이걸 띄면 여기에도 name tag도 있고, 바닥에 릿지엣지 고무창이 붙어 있다 하는 거 있고, 보여주, 보여줘야 하는데 왜 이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있고, 메모리 폼 깔창이 이렇게 들어있다 하는 거예요. 요 메모리 폼 깔창은 기본 깔창으로 들어있는 거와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이렇게 또 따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차이가 난다 하는 거고, 가격 태그하고 뭐 지급 주의사항 이렇게 있는데, 가격 태그는 이십사만 이천 원, 태그 가격 이십사만 이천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신상품이니까 기본 디씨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은 십구만 삼천육백 원이 요 등산화를 고객님들이 매장이나 인터넷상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저희 스티코리아에서 조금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문자로 문의 주시면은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 까미노 스포트 깔창은 이제 여불 깔창이 아니고 기본 깔창보다 더 도톰하고 무게중심을 잡아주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뭐 설명서는 이렇게 쭉 뭐 영어로 막 쭉 적혀가 있는데, 바닥 부분에 보면은 제일 밑바닥 요 뒤꿈치 부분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따로따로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고, 요 파란 색깔 부분은 뭐냐 하면은 플라스틱으로 여기 뒤틀림을 방지해 놨습니다. 기본 깔창도 이렇게 흔적흔적거립니다. 이렇게 판매용으로 나오는 까미노 스포트 깔창은 여기에 뒤틀림을 방지, 발을 이렇게 밟았을 때 뒤꿈치를 깍 잡아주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어.
요렇게 돼 있는 게 안 돼 있는 건 차이가 또 있다고 보면 됩니다. 신었을 때 이게 뒤틀리는 거랑 요렇게 빡빡하게 잡아 놓으면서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실리콘 처리를 해놨다 하는 건 차이가 많이 난다 하는 거고, 전체적으로 요렇게 두께도 기본 깔창보다는 살짝 두꺼우면서 봉제를 오드란 봉제를 해서 신발 사이즈에 맞는 사이즈를 구매하셔야 된다. 큰 사이즈를 사서 잘라 쓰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적은 사이즈도 안 되고 자기 등산화에 맞는 사이즈로 신으면은 깔창이 딱 맞게 떨어진다 하는 겁니다. 보통 등산화들이 깔창이 나빠서 발이 안 편한 등산화들도 많이 나옵니다. 등산화가 영 이 신었을 때 발이 뜨고 이상하게 이 느껴질 때는 깔창을 한번 바꿔 보시면은 좀 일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딱딱 붙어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등, 이 깔창입니다. 등산화 구매 시 같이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이 등산 양말인데, 등산 양말도 이렇게 낮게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클라이밍 삭스 이렇게 되어 있고 국산입니다. 이렇게 Made in Korea 되어 있고, 이렇게 빼면은 발목 부분과 발등과 발바닥 사이 요 부분, 요 부분과 요 부분에 주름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요 주름이 들어가 있으면 어떤 현상이 나느냐면은 양말을 신었을 때 이게 미끄러져 나오질 않는다 하는 겁니다. 딱 발에 일체돼서 유지시켜 준다 하는 겁니다. 등산 양말은 기존 양말보다 이렇게 더 두툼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바닥 부분은 더 또 한불 더 두툼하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일반 양말보다 두툼하다 하는 거예요. 이 바닥 부분이고 등 부분, 등 부분은 조금 차이 나지만 바닥 부분은 차이가 많이 난다 하는 겁니다. 등산 양말 여섯 쪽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또 등산화 케이스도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는데 등산화 케이스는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가의 등산화를 그냥 이렇게 자외선에 노출된 상태로 놔놓는 게랑 등산화 케이스 안에 넣어서 보관하는 게랑 수명 차이가 많이 납니다. 기본적인 등산화가 그건 이십만 원대가 다 되니까 칠천 원을 투자 값어치는 충분하다. 그리고 우리가 산행을 할 때도 산 밑에 가서 등산화를 갈아 신고 산행이 끝나면은 일반 슬리퍼와 운동화로 갈아 신고 내 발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게 내 신체 건강에도 유익하고 좀 덜 피곤하게 되는 거죠. 보통 초보자들은 하루 종일 처음부터 집에서 나올 때부터 집에 도착할 때까지 근 열두 시간을 등산을 신고 다닙니다. 산악회 따라 다니면. 그러면 신체에 무리가 간다.
등산화 케이스도 하나쯤 구매해서 넣어 갖고 보관하고 신발 갈아 신고 편안하게 활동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